지금 현재 그 저희가 저희 메인 비즈니스는 제뉴인이라는 버전을 가지고 그 피씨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그렇게 이알피를 보급을 하고 있는데, 자, 이것의 그 multi platform multi device의 지원이고 세계화에 지금 저희의 앞으로 사, 오 년의 사업을 걸고 있습니다. 이제 그 과정에 이제 클라우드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될 것이고요. 그다음에 그 멀티 디바이스라는 것이 피씨를 떠나서 뭐 지금도 일정 수준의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만 제뉴인을 통해서 웹과 모든 그 모바일 디바이스, 태블릿을 포함한 그 그런 디바이스들의 그 저희 제품군들을 모두 최적화시켜서 제공하는 것이 저희의 지금 앞으로 이, 삼 년간의 가장 큰 그, 그 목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규모의 회사들에서 그 순수하게 프레임워크 개발을 하는 사람들의 인원 구성들이나 그 팀을 이끌고 있는 팀장들을 만나봤는데, 어, 제가 대단히 만족스러웠었고요. 오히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모듈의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, 어, 그 제가 상상하지 못했던 큰 규모의 일들을 이끌고 있고 이끌어왔고 그 결과를 내고 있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장기적으로 이제 이걸 좀 더 잘하기 위해서는 조금 이제 그 튜닝을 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것이고, 그다음에 개발 조직 자체의 역량도, 그러니까 질, 질적 역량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인원 배정이나 뭐 이런 것들, 그 충원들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, 어, 뭐 그런 면에서 이제 저희가 여러 방면에서 저희 개발 인력을 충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, 그 개발 프로세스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여러 접근법이 있을 텐데요. 어떻게 하더라도 이제 일정 수준의 팀 사이즈가 되지 않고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하기가 어려운데, 그 이제 그런 부분을 지금 단기적으로 해결하기는 쉽지 않았었는데, 그, 어, 작년에 좋은 기회가 있어서 그, 그 저희 파트너사이던 일본 회사를 통해서 그 네팔에 있는 좋은 엔지니어들을 많이 하이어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팀들이 저희 기술 연구소의 일부가 되어서 지금 같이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. 이미 이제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고, 그래서 적정 수준의 팀 사이즈를 만들면서 이제 역할 분담들이나 프로세스나 이런 것들을 지금 개발을 하고 있죠. 어, 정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지금 현재 아홉 명 있습니다. 그때하고 조금 다른 것이, 그때는 그 현지 사업화를 위한 엔지니어들을 뽑았던 것이고요.
그래서 그 현지 저희 제뉴인을 가지고 베트남 현지에서 사업을 할 경우에 이제 그것을 서포트하고 현지화하고 이런 과정에서 필요한 엔지니어들을 그 채용을 했던 것인데, 이제 그것이 그때 그 시점에 그 사업 방향이나 사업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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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진행 과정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 뭐 조금 그 잘 안 풀린 면들이 있었고요. 지금 제가 얘기한 그 해외 인력 충원은 순수 기술연구소에서 특정 사업이 아닌 순수 프로덕트 개발을 위한 코어 엔지니어로서 활용할 수 있는 그, 그런 엔지니어들을 채용을 해서 활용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작은 프로젝트를 통해 가지고 그 친구들의 이제 수준을 테스트하고 뭐 하고 이제 실제 일에 투여를 하고 그러는 과정인데, 음, 아주 훌륭한 친구들을 많이 뽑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고, 그래서 그 자세히 설명드리기는 곤란하지만 이제 내년에 출시할 제품들의 그 뭐 특정 프로덕트들에 지금 그 같이 involve를 해서 특정 모듈들을 나누어서 이제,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저희가 현실적인 그, 그 scheduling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가능해졌습니다. 좀 훨씬 빠르게 제품 출시가 가능할 것 같아 보이고요.